어, 저도 예쁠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찍을게요.
오,
좁혀야지! 사이드백 지금! 좁혀, 좁혀! 그렇지! 거기 공간!
아, 뻥 같네.
다시!
킵 줘, 킵 줘도 돼. 지금 원래 빨리 나가.
그렇지.
부심?
그러니까 좀 안 해보고 갑자기 하는 것 같아.
먹어, 먹어, 먹어.
Good!
뭐야, 강소였어?
왜 부심 누구야?
오케이.
나이스 컷. 아니 지금 주심 저희가 보고 있는데?
네?
주심 저희가 보고 있어요.
심판
아, 아예요? 한 번이야?
아니, 우리 주심 부심 나눠서.
근데 저희 나눠서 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립대분들이
아니,
어, 그러면 부심을 저쪽에서
어이스!
부심을 저쪽에서 저희가 주심 볼 때 부심 봐주시고.
네네네.
아이고.
아, 저. Good! Good 패스!
도와줘! 풀백들도 올라가야 돼! 풀백들도 올라가야 돼 지금! 풀백 원래 자리 수비할 때는 다들 자리 잡아. 원래 자기 자리. 붙어줘야지, 붙어줘야지. 그렇지.
나이스! 경합해줘!
수비, 수비, 벌려, 벌려줘, 벌려줘.
올라와, 올라와. 라인 올려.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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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Good, good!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바짝, 바짝 해야지, 바짝 해야지.
Good!
원래 자기 자리, 원래 자기 자리 어디야?
큰 의미는 없어.
자기 자리.
아, 이미 근데 빠지는데.
옆에 사람 체크해, 다. 수비할 때 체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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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기다려. 자리 잡아, 돼요.
Good! 해봐, 해봐!
집에
Good!
숨 돌려, 숨 돌려, 숨 골라. 골 하나씩 돼.
계산 계산.
상인아, 뒤에서 막아야 돼, 수비할 때는.
야, 근데 명봉 형 있잖아?
못 나오게, 못 나오게!
Good, good, good.
Good!
Nice. 상인아 뒤로 와. 상인아 뒤에서 막아야 돼. 정우 자리, 정우 자리. 윙어 벌려야 돼. 왼쪽 윙 벌려야 돼. 정우야 너무 벌렸어.
나이스 킥.
그렇지, 나이스. 지현, 지현, 지현 수비, 지현 수비.
오, 빨라. 야, 내가 해줄까? 나 존나 잘해. 내 집에 있어. 아니, 덕진이.
내려와, 내려와. Good. 앞에 봐, 앞에 봐. Good.
여기 여기 해줄게. 어쩐지 여기 저렇게 한다고 하는 이유가 다 있어.
Good, good. 자리 잡아. 원래 자기 자리. 지금 압박할 때 아니야. 내려와.
아, 오셨어요?
상인이가 해, 상인이가 해. 풀백 해야 돼.
상인이 상인이가 상인이가.
Good!
Good, good. 괜찮아. 자기 자리로 와. 자리로 와. 자리로 와. 내려와. 내려와야 돼.
윙 좁혀야 돼, 수비할 때는.
아, 올리고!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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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나이스 수비!
가봐, 가봐!
집중, 집중, 집중!
아, good 패스! 받아놓고, 받아놓고, 받아놓고.
붙어줘야 돼, 상이 같이 붙어줘야 돼. 오케이. 지켜줘, 지켜줘.
됐다, 가봐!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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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압박! 윙 압박!
Good!
없다, 없다, 받아, 없다, 뒤에 없다.
진짜?
아니, 오반계 배터리
다 썼어, 사십 퍼센트를? 레전드네.
진짜 미치겠다.
좋다. 좋다.
와, 아니, 노범이 술 먹고도 잘하네.
이거 어제 진짜 많이.
그래, 진짜 계속 오타였다니까, 쟤.
야, 나도 죽을 것 같아. 아, 왜 아직 오십오 퍼센트. 충전이 안 돼. 아, 충전이 안 되네. 되네.
그래서, 아, 아, 진짜 저거.
다리가 다리가 나.
아, 나이스!
강인아, 뒤에 계속 체크해. 사람 있는지 없는지.
우리 언제쯤 이런 거. 어, 나이스.
어,
까비 까비 괜찮아. 좋은 시도야.
어, 우와.
가도 나와, 가도 나와.
우와.
어이.
어이. 노범이. 우와.
어.
미쳤다.
어, 저거 저거.
천천히 천천히 정현 천천히. 좀 골라 좀 골라. 나도 포기하지 마. 지켜 지켜 지켜. 천천히 자리만 잡아, 자리만 잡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와. 아.
집중해, 집중해. 동현, 동현 템포 낮춰.
미쳤다. 대타로 영입하자.
좋다. 대타 들어오세요. 대타 합격.
지켜봐, 지켜봐, 지켜봐.
해야 돼, 해야 돼.
지켜봐. 서로 말해, 말해.
근데 내가 네 발에
벌려야지, 동환우, 벌려야지, 어디가? 가봐, 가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딱! 오!
벌려야지, 동환우, 벌려야지, 어디가? 가봐, 가봐. 천천히, 천천히.
잘라 잘라.
비야 이거?
어, 이거 빗소리야.
와. 내 카메라 꺼졌어.
녹화 되고 아 꺼져.
됐겠지? 진짜? 제발. 와, 아까 그거 진짜 예술이다.
나이스.
아, 진짜?
이것도 알아 먹으라고.
커피?
응.
감사합니다.
어잉?
가봐 가봐 가봐.
아, 추워.